허경영, 허경영 빵긋빵긋 웃네요. 나무가. 허경영, 허경영. 아싸, 우리 모두 허경영. 코로나 자금 1억입니다. 이 나무는 5천만원이고 결혼하면 1억입니다. 허경영, 허경영. 아싸, 좋아 좋아. 허경영. 이 나무들이 웃네. 이 나무들이 허경영, 허경영 빵긋빵긋. 자, 웃어봅시다. 허경영. 여당 야당 그 나물에 그봐 콩나물. 자, 우리 화끈하게 허경영으로 바꿔봅시다. 나무야 춤춰라. 내가 춤추는 거야, 나무가 춤추는 거야? 아싸, 좋아 좋아 좋아. 아싸, 돌아봐요. 아싸, 삼삼정책으로 중산주의 확실하게 우리 미쳐보자. 허경영 미쳐보자. 짜짜자자자 짜짜자자자자자 짜짜자자자자 허경영.
잠시 후 6631번 버스가
아싸, 좋아. 쌀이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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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을 둔 당신. 아싸리 삐야 삐야 꽃을 둔 당신. 허경영, 허경영. 우리 한번 미쳐보자. 허경영의 코로나 자금 이렇게 받아보자. 허경영.
잠시 후 6631번 버스가 도착.
아싸, 좋아. 허경영. 20대 대통령 허경영 파이팅! 좋아 좋아.